자, 안티에이징, 사주의 기적? 기적? 막 이렇게
또르르.
손등을 지금 기다리고 계신 거죠?
네.
<laughs>
매끄러워졌다. 내가 해봐줄까요?
지금 원장의 메이크업 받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난리 난다, 진짜 난리 나.
와, 와, 이거. 네.
어머나, 너무 화사해지고 있다, 세상에.
어머머머. 우리 지금 셋 다 난리 났어. 이대로는 집에 못 가. <laughs>
다시 쓰는 뷰티 리뷰쇼 랜선뷰티 바이블.
바이블.
아니, 오늘 뉴페이스 수제자가 또 나와주셨어요. 너무 미인이에요.
어쩜 이렇게
감사합니다.
천젠 씨 인사 부탁드려요.
예뻐?
네, 안녕하세요. 천지연입니다. 저도 방송 보면서 써보고 싶은 거 너무 많았는데 오늘도 열심히 리뷰해볼게요.
이번 랜선뷰티 주제가 그거였잖아요. 살아나라 피부결.
결.
결.
네.
왜 우리가 현무암이랑 대리석 다른 것처럼 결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다르죠, 다르죠. 네.
근데 피부결은 타고나는 것보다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타고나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둘 다 사실 중요하지.
<laughs> 네네.
근데 또 타고난 걸 지켜야 되고 하니까.
아, 장난이에요?
<laughs>
<laughs> 늘 제가 방송에서 먼저 써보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진짜 이템이에요.
진짜.
진짜, 예, 어떤 건지 빨리 볼게요.
피부결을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살리고자 제가 고영양 스킨 부스터 미코노미를 하고 있습니다. 본연의 피부 상태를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앰플이에요. 이걸로 저희가 미코노미 하고 있습니다. 물처럼 굉장히 묽어서 피부의 발림성도 좋고 다 흡수시켜준 뒤에 느낀 점은 피부결이 굉장히 촉촉하고 또 끈적임이 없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향을 맡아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향이 있는 화장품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앰플은 향이 거의 없어서 자극적이지 않고 바를 때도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피아노 치듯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흡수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저 이거 메이크업 할 때 많이 해요, 이렇게. <laughs>
저처럼 이렇게 데일리로 바르는 것도 좋지만 속건조가 심하거나 피부가 오늘따라 유독 푸석하다 이럴 때는 앰플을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는 것도 좋습니다. 미코노미가 나를 위한 투자잖아요. 나를 위한 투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피부에 미코노미하면 여러분 피부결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거 좋더라고.
줄기세포가 좋아요.
좋은 것 같아.
짜잔!
짜잔!
짜잔! 이거예요, 이거.
저 미리 써봤잖아요. 정말 좋아요. 좋은 게 느껴져요.
저도. 요렇게 또르르 요렇게.
네, 또르르.
손등을 지금 기다리고 계신 거죠?
네.
<laughs> 여기도 이렇게.
또르르, 예. 이게 또르르 하잖아요. 제가 발라봤거든요. 얼굴 며칠 발라봤는데
네.
고농축 워터 앰플 제형이어가지고 끈적임은 1도 없고 피부에 쫙쫙 흡수가 되는데 좋은 거는 함께해요.
오.
방금 써보니까 금방금방 흡수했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진짜.
네네. 평소에 천재 피부가 어때요?
저는 약간 너무 건조하고.
네.
건조하면 두 번 발라요.
비싸지 않아요?
<laughs>
근데 저는 일주일 썼는데 이거 한 3분의 1밖에 안 썼어요.
네.
아껴 써서 그랬나 봐. 딱 한 스포이드만 딱 하거든요.
오.
그 생각보다 이게 용량이 작아도 되게 오래 쓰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또 이게 흡수가 잘 되니까 한 병을 일주일 안에 다 쓴다 해서 막 이렇게 넣어줘도 될 것 같아.
네. 그래요. 한 병 일주일 안에? 저 너무 아껴 썼나 봐요.
<laughs>
좀 듬뿍듬뿍 써볼게요. 네.
그러니까
두 방울 쓰셔도 돼요.
일주일 동안은 이게 100% 인체 제대혈 유래 줄기세포 배양액이래요.
듬뿍듬뿍.
그 비싼 인체 줄기세포 제대혈. 여기에 고순도라고 하더라고요. 물을 안 탔더라고요.
아, 그 조금만 발라도 효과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좋았나 봐요.
아, 이게 콜라겐도 생성을 굉장히 증가해주고 항산화 활성, 멜라닌 색소 침착을 저하해준대요.
그날 불은 그날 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날 그날 멜라닌 계속 저해해주고.
제가 요즘 밖에서 골프 치고 하면은 햇볕 받으니까 쫙 올라오더라고요.
지금 쓰면 너무 좋겠네요.
네, 정말 잡티, 주름, 탄력, 복합적인 피부 고민을 가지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 건조하신 분들 다 쓰시면 다 좋으실 것 같아요.
피부에 이제 부스터를 달았더니 결이 살아났어요. 몸도 또 이제 하나하나 결을 살려야 되잖아요.
살려야죠, 살려야죠.
자, 다음 아이템 볼까요, 우리?
네.
피부 관리의 시작과 끝이 클렌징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얼굴뿐만 아니라 body도 잘 씻어야, 잘 관리를 해야 피부 결을 유지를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얼굴뿐만 아니라 body도 너무 얇고 예민한 타입이라서 피부 관리를 잘 안 하면 피부 결이 너무 나빠지고 그리고 막 각질 이런 것도 잘 올라와요. 그래서 바디 클렌징 필수예요. 여러분 이거 보시죠? 네, 이거 바디바 그리고 이거는 고체 치약이에요.
오.
네, 내 몸을 위해 친환경인 제품을 계속 쓰고 있어요.
고체 치약?
전 처음 봐요.
이거 그냥 고체 치약이고 이렇게 이런 형태로 처음 봤어요. 쉽고
아, 씹으라고요?
약간 작은 알갱이로 좀 만들어주는 거지.
그런 거 여행 갈 때 가져다니기 좋겠다.
약간 소금 같은 그런 느낌인가 보다. 소금. 알갱이 소금.
바디 케어를 도와주고 있는 바디바입니다. 이 바디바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와.
자, 이거는 바디바이고요. 그리고 이거 망. 망에 넣어서 사용할 때는 그냥 물로 이렇게 살짝 축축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약간 스크럽 하는 것처럼. 네. 망에 넣었으니까 끝까지도 쓸 수 있어요. 왜냐면 뭐 이렇게 막 조각 이런 거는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근데 망이 안에 있으니까 뭔지 아시죠? 끝까지 쓸 수 있어요. 손 닦고. 자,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피부도 부드러워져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미코노미 하세요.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와. 네, 이게 body wash bar인데.
이게 body wash.
네, 일단 친환경이에요.
오.
그리고 제로 웨이스트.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 이렇게 쭉쭉 짜서 쓰는 건데 그런 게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얘가 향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나거든요.
향기 너무 좋아요.
어떤 향 생각나요?
저는 약간 좋은 향수 냄새가 나와요.
약간 니치 향수 그런 향이 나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출장 가면 호텔 같은 데 많이 가잖아요.
맞아요.
괜히 출장 강조해봤어. 아무튼 호텔 같은 데 많이 가면은 딱 호텔 갔을 때 나는 그런 딱 고급 향이에요.
<laughs> 저는 스파 향.
네, 스파 향.
여자들이 좋아하는 향이에요.
이 비누망이 굉장히 부드럽죠.
네.
네, 네.
촉촉하고 자극이 전혀 없는데 이게 옥수수 전분에서 추출한 정말 친환경 소재로 만든 비누망이래요.
아, 얘도 친환경이구나. 근데 이렇게 걸어놓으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고.
<laughs> 네.
네, 네.
오, 거품도 잘 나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진짜.
봐봐요, 몇 번 안 비볐잖아요?
와.
와, 진짜 거품이 너무 잘 나.
거품이, 오,
와.
우와.
근데 너무 생크림 같아요.
네.
맞아요.
응?
이거 거품 생각보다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향기 이거 씻으면서 향기가 바로바로 나와요.
옆에서 향이 되게 느껴지거든요. 되게 자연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네.
이거 목욕이나 샤워할 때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성분이 또 궁금하잖아요.
네네.
쌀 추출물 포함해서 10가지 곡물 추출물 들어가 있죠.
네.
효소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 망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각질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피부가 정말 건강하게 맑게 정말 클렌징이 되겠어요. 네네.
어쩐지 그 결이 달라지더라.
어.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laughs> 어머, 깨끗해.
오,
되게 맑아졌어요.
진짜 뽀얘졌다, 그쵸?
네. 네네.
이거 클렌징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어머, 만져봐도 돼요?
그쵸? 우리 만져봐도 되나?
아, 네.
너무 매끄러워요, 피부가.
헉, 촉촉한데
어.
진짜.
완전 보들보들해요. 진짜 꿀팁 하나만 드릴게요. 왜 이거를 집에서만 써야 되나?
네네.
휴대는 안 되나? 하실 수 있잖아요. 감자칼.
아.
뭐예요?
감자칼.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감자칼로 써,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이게 진짜 가지고 다니면서 소분해서 양 조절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오.
이것 봐요.
이렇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덜어가지고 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되게 아이디어인 것 같아, 진짜.
그쵸?
제가 이걸 써봤는데 피부결이 정말 잘 살더라고요.
네.
다음 이템 확인해 볼게요.
처음부터 불리해. 아니 메이크업의 여왕하고 무슨 내가 대결을 붙어.
톤이 예뻐 보여야지 피부가 좋아 보인다.
일단 피부가 좋아야지. 결이 고와야 그 외에 뭘 해도 티가 나지 않나?
맨 얼굴로는 안 나가잖아요. 약간의 뭐 요런 예를 들면은 요런 쿠션들 같은 경우에도 수정 화장하기가 너무 좋아요. 특히 얘는 되게 얇게 착 밀착이 돼서 수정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아마 근데 나는 솔직히 이거 언니 보여주려고 가져왔는데 아 진짜 예뻐 보이는데? <laughs>
너무 예뻐 보인다.
봐봐. 아니 근데 이거 뭐 이렇게 대결 상관없이 되게 지금 건조했거든요. 피부가 너무 예뻐 보이지 않아요?
아니,
진짜. 그냥 위에다가 옆으로 밀듯이 한번 뚝뚝뚝 눌러주니까 이런 정도의 쿠션 하나면은 피부 결이 확실히 좋아 보일 것 같아.
짜잔! 오, 이 마카롱 같지 않아요?
들어볼게요. 핑크 핑크.
마카롱? 오.
맞아요.
오.
올여름에 또 트렌드 컬러가 비비드예요.
오.
제가 얘 써봤는데 광채가 광채가 난리가 나요. 가운데 콜라겐 밤이 들었거든요.
그 보여드릴까요?
네네.
천재 봐요.
짜잔.
네.
짜잔!
네.
짜잔!
중간에 뭐가 있어요?
콜라겐 밤이거든요.
이게 100% 프랑스산 저분자 콜라겐. 근데 이게 전체 33%나 있어요. 되게 촉촉해요.
피부가 굉장히 매끈하면서 촉촉하고 광채가 많이 나는데 한번 내가 해봐 줄까요?
좋아요.
네.
지금 원장이 메이크업 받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니, 실은 우리 천젠이 아까부터 내가 좀 걱정했던 게 약간 피부가 지금 보세요.
응?
촉촉해.
응.
건조해.
오.
건조해서 건조할 때도 이거 쓰시면 되게 좋아요. 난리 난다, 진짜 난리 나.
오, 원자 맞아. 막 광이. 반반 보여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다른데요, 지금 벌써?
아, 그러니까 눈치가 빨라요. 그러려고요. 딱 한번 보세요.
오.
오! 저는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이 스펀지에다가 밤을 한번 퍼프에다가 돌려요.
응.
한번 이렇게 한번 돌린 다음에 전체로 한번 쫙 돌리면서 한번 눌러줘요. 그러니까 밤이 묻은 상태이기 때문에 촉촉함이 있는데 그 옆에다가 커버하기 위해서 우리 쿠션 한번 눌러주면서 이렇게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광채가 올라오면서 커버가 같이 올라와서 피부가 너무 매끈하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피부 좋은 사람처럼 지금 메이크업이 되잖아요.
제가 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냥 한번 돌려주고 우리 천젠 한번 고개 한번 돌려주면 쫙 한번 또 광채가 너무 예쁘죠.
그니까. 오. 오. 깐달걀 같아.
네, 그러니까.
오. 오. 근데 진짜 광이 난다.
콧등도 한번 보세요. 콧등도 이렇게 한번 해서 이마도, 입술도 턱도 이렇게.
이마도 광나면 예쁘잖아요. 오.
와, 이거 진짜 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쵸?
네.
피부가 진짜 너무 좋아 보여요.
네, 이렇게
와.
왜 가끔 눈가 주름 끼지 않아요? 그럴 때 한 번 더 이렇게 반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끼는 게 괜찮아지더라고요.
제가 진짜 많이 끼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가끔 여기 안에 있는 밤 가지고만으로도 눈 밑에 살짝 펴주고.
이거 좋더라고요.
어머 세상에.
어머, <laughs> 아까 살짝 껴있었는데 사라졌잖아.
<laughs> 어머, 저 피부 좋아지는 거 보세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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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죠.
그러니까. 헉! 커버 더 하고 싶으면 콕 찍어가지고 여기 요걸로 해가지고 약간 컨실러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 그쵸?
네.
어머나 너무 화사해지고 있다 세상에.
어머머머, 우리 지금 셋 다 난리 났어. 어떡해. <laughs> 이대로는 집에 못 가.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이런 것들 저처럼 눈가에 주름이 조금 많이 이런 고백한다.
네.
눈가에 주름 조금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라든지 매트한 것도 싫고 시간 지나면 금방 얼굴이 건조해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근데 저게 오일이 0%래요. 근데 전 신기한 게 호수가 없어요. 21호, 23호가 없어요.
난 처음 알았어.
이것 봐요. 없어요.
아, 뭔지 알겠다.
어?
딱 바르면서 자기 얼굴에 알아서 맞게 자연스럽게 가는 그런 컬러예요.
봐봐요, 봐봐. 그러니까 이게 다 톤을 맞춰주는, 사실 셋 다 다른 톤이잖아요, 지금.
네. 네네네네.
네.
어떤 피부에도 이렇게 딱, 딱, 딱 맞을 수 있는 번호가 없는 케이스 컬러만 고르면 되는 그런 아이인 것 같고.
네, 컬러 때문에라도 하나씩 다 갖고 싶은? 자, 오늘 그러면 피부 결을 살리는 다양한 뷰티템들을 우리가 또 솔직하게 좀 디테일하게 리뷰를 했어요. 천재는 제가 봤을 땐 피부 결 살아난 것 같은데 어때요?
해줘서 너무 좋아졌어요.
한 5살 어려져서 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진짜요?
요거 딱 보고 아, 이건 천재한테 해줘야겠다. 딱 그 생각했는데 아, 이 천재는 이거 하나 주세요.
네. 그래.
천재는 이거 꼭 해야겠다.
핑크 그 손에서 안 놓고 있어, 지금.
<laughs> 너무 좋아해서.
핑크
<laughs> 너무 좋아해서.
리얼 리뷰쇼 랜선뷰티 바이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
꼭!
<laughs>
<laughs>